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입은 것처럼 이 바지는 어떻게 보면 정장 치마 입은 것처럼 살짝 A라인으로 퍼지는 치마 같지만 이런 식으로 통이 넓은 바지로 되어 있는 바지입니다. 앞에 부분이 살짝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겹치게끔 되어 있어서 멀리서 봤을 땐 치마 같지만 바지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주머니 들어가 있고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습니다. 단추로 되어 있지만 뒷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밴딩으로 되어 있고 넉넉하게 두꺼운 밴딩에 충분히 늘어나기 때문에 55부터 77까지는 정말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지퍼로 살짝 들어가 있는 치마라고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양쪽으로 이렇게 주름이 들어가 있어서 진짜 입었을 때는 깨끗한 치마 입은 듯한 느낌이지만 활동성 편안하게 바지로 만들어진 옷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저는 위에다가는 이렇게 살짝 하늘하늘한 100% 텐셀로 되어 있는 티, 블라우스 착용하였습니다. 정말 얇고 시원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이런 식으로 stitching이 들어가 있는, 저는 네이비 색상 착용하였고 또 화이트 네이비 색상 두 가지 나오고 있는 옷입니다. 이렇게 입으면은 깔끔한 출근 룩이나 모임 룩으로 어디 가셨을 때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정말 편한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느낌, 이렇게 통이 넓은 바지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베이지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이렇게 양쪽으로 주름이 살짝 잡혀 있는 A라인의 스커트처럼 입을 수 있는 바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고요. 정말 깔끔하게 나와 있어요. 정장 룩으로 너무나 좋고 어디서든 딱 위에 어떤 옷을 입더라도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안에다가 민소매 저희 이너티 입고선 이렇게 자켓 형식으로 나와 있는 남방이에요. 넉넉하게 나와 있는 이 남방 같이 자켓식으로 오픈해서 이렇게 착용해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입으실 때는 이런 느낌, 뒤에 이렇게 고무 밴딩으로 들어가 있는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바지 전체적인 기장감 지금 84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바지 길이는 지금 84 정도 나오고 있고 허리 길이는 그냥 전혀 늘어나지 않는 상태에서는 35에서 뒤에 밴딩이 충분히 늘어나기 때문에 55부터 77까지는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치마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mimohouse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